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안녕하십니까. 미니 강남전시장의 예희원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어, 프로모션, 신차 구매 프로모션도 전달을 좀 드리고, 어, 이제 이십오 년식 차량들이 모두 끝나가는 시점에서 이십육 년식 신차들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제 제 옆에 있는 차량은 어, 컨트리맨 S 모델의 클래식 트림입니다. 일단 이번 연도 구월에도 저희 이십오 년식은 판매가 너무 잘 돼서 이미 완판이 다 됐던 모델이기도 하지만 이번에는 이십육 년식으로 좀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부분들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어, 차량의 디테일한 부분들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은 어, 연식 변경입니다. 연식 변경이 됐고 차량 가격은 오천오십만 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이십오 년식 모델이 사천구백삼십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했던 것에 비해서 차량 가격은 조금 올랐습니다. 이십오 년식과 차량의 powertrain은 동일한 powertrain을 쓰고 있고요. 이백사 마력짜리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고 칠 단 디씨티 미션이 같이 들어가서 어, 뭐 연식만 변경이 되었지 powertrain의 변화는 없습니다. 따로 변화는 없고 사륜구동도 마찬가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십오 년식 모델에는 저희 그 클래식 트림의 컬러 선택지가 조금 한정적이었는데 대부분 뭐 이제 그린, 레드, 뭐 실버, 블랙 이렇게 무채색 아니면은 아예 완전히 튀는 이제 컬러풀한 컬러 이렇게 고르실 수 있었던 거에 반해서 이십육 년식 모델에는 조금 컬러 선택지를 조금 차분하고 좀 일반적인 컬러를 쓰실 수 있게끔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제 smoky green이라고 하는 컬러, 원래는 S Favored 모델에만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클래식 모델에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화이트 컬러, 나누크 화이트 컬러도 기존의 이십오 년식에서는 선택하실 수 없었던 컬러였는데 이십육 년식에는 또 나누크 화이트 컬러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smoky green, 그 다음 나누크 화이트, slate blue, midnight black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이십오 년식과는 다르게 조금 차분한 컬러들 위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좀 무난하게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좀 그린이라든지 레드 좀 유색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은 등급을 한 단계 높이셔야 된다는 거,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을 한번 둘러, 둘러보면서 한번 디테일 어떤 것들이 좀 바뀌었는지 아니면 어떤 것들이 유지가 됐는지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에 있었던 이십오 년식 차량과 거의 동일하고요. 어, 전면에 보시면 저희 미니 로고가 이렇게 vibrant silver로 들어갔다라는 거 동일하게 들어갔고, 이 모델은 클래식 트림이지만 S의 클래식 트림이기 때문에 그 S를 나타내주는 여기 로고가 큼지막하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는 기존 이십오 년식 모델에서 저희는 연식 변경만 된 것이기 때문에 따로 디자인 부분에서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저희 기존에 들어가던 미니 로고 아래로 블랙 색상으로 그릴 테두리가 마감되는 게 특징이고요. 전면 센서라든지 가운데에 뭐 레이더판 같은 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 이번 신형 미니 컨트리맨 컨셉을 그대로 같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도 약간 사각형 모양의 에스유브이다 라는 느낌이 들게끔 디자인이 되었기 때문에 기존의 소형급 에스유브이 아니면 뭐 준중형급 에스유브이 정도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이 수입차 프리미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대로 따라서 한번 측면부 쪽을 디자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 이십육 년식 모델에는 휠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실버 컬러가 들어갔었는데 이십오 년식에는 어, 이번 모델은 이렇게 블랙 컬러가 들어가고 타이어 사이즈는, 휠 사이즈는 십구 인치짜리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십오 년식보다 중후해지고 좀 무거워진 컬러 선택지와 어우러져서 이 블랙 휠 컬러도 이쁜 것 같거든요. 조화롭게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스모키 그린 컬러가 저희가 Favored 등급에서 판매를 했었는데 인기가 많은 컬러였거든요. 그래서 그게 클래식 등급으로 들어왔다라는 게 이번, 이번 클래식 모델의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와보시면 차량 기본적으로 저희는 다 S 모델을 기반으로 한 클래식 트림이기 때문에 올포라고 하는 저희 미니의 사륜구동 시스템 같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미니 컨트리맨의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한 오백 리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 아래쪽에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이 추가로 들어가 있어서 이 공간까지 좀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 공간이지만 요즘은 스페어 타이어가 좀 빠지고 이제 수납, 수납 공간으로 쓰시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안에서 간단하게 보실 수 있듯이 저희는 시트 폴딩도 사 대 이 대 사 폴딩이 다 가능하니까 짐 적재하시는 거에 따라서 자유롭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 닫아보시면 미니 로고 큼지막하게 좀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 컨트리맨 로고 글씨가 vibrant 실버 컬러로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하지만 포인트가 그대로 살아있는 저희 미니 컨트리맨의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클래식 모델이지만 안전 옵션이라든지 편의 옵션들 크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센서도 다 같이 들어가 있고요. 자동 주차라든지 킥 모션 이런 것들도 다 지원합니다. 그리고 저희 어, 미니의 특징이 되는 리어 램프에 유니언 잭 마크로 영국 국기 모양으로 들어올 거고요. 요거는 세 가지 모드로 또 바꿔서 쓰실 수도 있고 그런 뒷모습입니다. 이제 바뀐 컨트리맨 클래식 모델 이십육 년식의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시트 컬러가 바뀌었습니다. 시트 컬러가 기존에는 블랙 색상의 인조가죽 시트로 들어갔었는데 이번 이십육 년식에는 이렇게 light beige, light gray 컬러로 새롭게 바뀌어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좀 밝은 색상, 좀 깔끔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감 아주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요 한 가지 컬러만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내부 인테리어 변경점은 크게는 없습니다. 클래식 트림에 기, 기본적으로 장착이 됐던 대시보드 트림이나 도어 트림의 이 블랙 컬러의 패브릭 소재, 이건 동일하게 쓰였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컨트리맨 차량은 이제 클래식 모델에 들어가고, 그다음 저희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원형 디스플레이가 큼지막하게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의 구조상 혹은 뭐 컬러 변경점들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 기존에는 이십오 년식까지는 차량 키가 실물 키가 두 개, 그 다음에 카드 키 하나가 발급이 되었었는데, 요게 변경이, 변경점이 들어간 게 카드, 어, 실물 키가 하나, 그 다음에 카드 키, 가이드 키가 하나, 이렇게만 들어간다라는 거, 요것만 하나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부분들은 시트 컬러 제외하고는 다 동일합니다. 저희 이십육 년식의 컨트리맨 클래식 모델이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 어떤 변경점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렸거든요. 현재 연말에는 아주 소량만 재고가 들어와 있어서 이제 문의 주시면 있는 재고에 한해서는 이제 빠르게 출고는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연말 좀 프로모션 이런 것들을 같이 혜택 받으셔서 어, 신형 모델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십이월에 미니 신차 구매하실 때 어떤 할인과 프로모션이 있는지 그걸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저희 미니 신차 구매하실 때 프로모션과 할인 정보에 대한 부분을 제가 디테일하게 짚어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뭐 이번 연도 하반기는 제가 지난달, 지지난달 뭐 이렇게 다 말씀드렸던 거랑 거의 동일한 방식으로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연말은 저희가 할인 금액을 좋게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차량 재고가 많지 않은 실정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니 구매를 이번 연도나 아니면 뭐 구매 계획을 갖고 계시다고 하시다면 십이월 연말 할인 받으셔서 구매해 보시는 쪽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십이월은 일단 어떤 프로모션들이 있는지 신, 신차 구매를 하실 때 그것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말에 미니 신차 구매하실 때에는 일반 현금 일시납으로 구매하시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저희 미니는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이라고 하는 자사금융사를 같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연말일수록 자사금융사 이용하셨을 때 할인 금액이나 프로모션 금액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쳐가시는 게 일단은 일 차적으로 좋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번 연도 거의 내내 운영하고 있는 저금리 할부 상품 플러스 무이자 할부 상품, 이 할부 상품을 거쳐가시는 게 따로 불필요한 금리를 내실 필요가 없고 무이자로 쓰시면서 할인은 할인대로 또 많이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할부, 리스, 렌트, 저희 금융사를 이용해 주시는 방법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무이자 할부까지가 가능하고요. 이 무이자 할부는 기존 저금리 할부 상품을 이용하시는데 어, 선납금액, 고객님이 맞춰주실 수 있는 선납금액을 최대치로 맞춰주셨을 때 최대 사십팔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 상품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 일시납으로 차량 구매를 생각하셨더라도 할부를 거쳐가시면서 할인 금액은 할인 금액대로 더 많이 받으시고, 금리 면에서도 그냥 무이자니까 그냥 삼십육 개월 혹은 사십팔 개월 기간 내에 월납입금 원금만 내시다가 나중에 딱 마무리 지으시는 차량 구매를 조금 더 현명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일 것 같고요. 어, 그럼 그 할부 상품을 이용해 주셨을 때 어떤 혜택이 또 들어가느냐 보았을 때 일단은 클래식이나 에센셜 모델에 대해서는 저희가 월납입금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십만 원씩 칠 개월, 총 칠십만 원이 추가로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달마다 십만 원씩을 제하고 나머지 금액을 이제 납입을 하시는 거라 초기 칠 개월 동안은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그리고 S 모델은 저희 현재 지금 이십오 년식 재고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 S 모델에는 들어가지는 않고요. 제이씨더블유 모델에는 최대 삼십만 원이 들어갑니다. 십만 원씩 삼 개월이고 마찬가지로 월납입금에서 빠진 금액을 납입하는 방식으로 적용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는 제가 무이자 상품을 먼저 말씀드려서 모든 금융상품, 모든 고객님들의 할부 조건에 따라서 다 무이자가 되느냐, 그것은 사실은 아니고요. 저금리가 일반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차종에 따라 조금씩 금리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어, 고객님들 무선납, 무보증으로 진행하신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일 점 구구 퍼센트부터 사 점 구구 퍼센트까지 차종마다 저금리 상품들이 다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선납금을 최대 금액을 하실 여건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금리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제게 따로 연락 주시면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미니 할부 금융이 일반 할부와 스마일 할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 할부는 말 그대로 이제 내가 쓰는 할부 금액에 금리가 입혀져서 월납입금이 산정되는 방식이고, 저희 스마일 할부라는 상품은 비엠더블유 스마트 할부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 같은 상품 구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잔가를 남겨두고 진행하는 할부 상품입니다. 잔가를 일정 부분을 빼두고 나머지 금액을 가지고 할부를 쓰시는 거기 때문에 어, 초기 비용 아주 적게 들어갈 거고요. 월납입금이 저렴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잔가를 남겨두고 하는 상품들이 리스 상품에 보통 들어가는데 저희 할부 상품에도 잔가를 적용해서 쓰실 수 있다는 이것도 장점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셔서 고객님께 맞는 할부 상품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일 할부는 그렇게 잔가를 남겨두고 월납입금을 저렴하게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로 저렴하게 쓸 수 있느냐를 제가 말씀드리면 십만 원 미만의 월납입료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선납금이라든지 차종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어, 팔만 원, 구만 원대의 월납입금부터 시작을 해서 어, 최대한 삼십만 원 저렴하게 할부 상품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차량 좀 교체 주기가 빨리 교체를 하신다거나 일단 미니로 좀 미니를 한 삼 년 내지 사 년 타보고 다른 차로 넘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요 잠깐 남겨두고 쓰시는 상품이 그런 부분에서 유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마일 할부도 많은 문의 주시면 제가 고객님께 맞는 상품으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비엠더블유 파이낸셜의 할부 상품도 있지만 리스라든지 렌트 상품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어, 리스나 렌트 상품을 이용해 주셨을 때는 마찬가지로 월납입금 지원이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이제 뭐 클래식이던 S든 제이씨더블유든 이제 상관이 없고요. 모든 차종에 최대 육십만 원, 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들어갑니다. 사업자 갖고 계시거나 프리랜서 분들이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보통 리스 차량 아니면 장기 렌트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어, 비용 처리를 사업자로 하신다거나 세금 처리를 또 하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저희 자사 파이낸셜 이용해 주시면 이렇게 조금 고정비 더 줄이면서 리스로 사업자 처리, 뭐 비용 처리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미니 신차 구매를 하시면서 할부 이용해 주시고 리스, 렌트 이용해 주시는 부분이 많은 혜택들이 들어가는 것들이 있으니까 일시납 구매를 예정하고 계신 고객님이셔도 이 부분 따로 문의를 주시면 고객님 상황에 맞는 자금이라든지 여건 상황에 맞는 어, 방법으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어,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미니는 재구매 할인이라는 부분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비엠더블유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처분하셨, 처분하셨지만 육 개월 이내이신 고객님들 적용되고요. 미니는 보유하셨던 이력만 있으셔도 됩니다. 이력만 있으셔도 재구매 할인이 최대 한 사 퍼센트, 최저 일 퍼센트 정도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 부분도 같이 상담 문의 주실 때 같이 알려주시면은 할인 조금이라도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도도 이제 딱 십이월 한 달만 남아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뭐 구매도 많이 진행해 주시고 뭐 문의도 많이 주셨는데 모든 고객님들께 다시 감사의 말씀을 좀 전하고요. 십이월이 이제 마지막 달이기 때문에 한정적인 재고 속에서 할인이라든지 프로모션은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미니 신차 구매를 좀 희망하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 달은 꼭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번 달 넘기시면 아예 조건이 묶이는 일월 달이 되니까 구매 고려를 계속 내가 이제 살지 말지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시라면 이 영상 보고 문의 편하게 주시면 최대 혜택으로 좀 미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안내를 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문의는 오픈 카톡이나 뭐 전화로 연락 주셔도 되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언제든 응대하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